자, 인천 계산동의 입주금 영 원 전액 대출 가능한 신축 현장입니다. 자, 여기는 인천 계산동이고요. 총 오 층 건물에 여덟 세대, 주차 일 층에 백 퍼센트가 가능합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쓰리룸 딱 한 세대 남아 있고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실평수 스물두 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 쪽으로 막힘없는 남동향 쪽의 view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 현장이고요. 주변으로는 계산 재래시장 그리고 경인교대역이 도보 오 분 거리 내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잘 갖춰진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딱 한 세대 굉장히 급하게 나온 거예요. 기존 가격에서 무려 구천만 원이나 할인했기 때문에 이억 원 중반대라는 계산동에서 보기 힘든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전액 대출까지 가능합니다. 이 한 세대 남은 거 빨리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구해줘내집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구해줘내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전실 공간 우측에 화이트 톤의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두 칸 들어가 있고요. 자, 바닥은 대형 타일 네 칸 정도 되는 준수한 사이즈의 전실 공간입니다. 따로 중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. 자, 안으로 들어오시면 좌측에 거실, 그리고 우측에 주방, 이렇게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자, 될 것 같습니다. 거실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. 자, 거실 공간입니다. 거실 공간은 그래도 꽤 준수하게 잘 나와 있고요. 남동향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. 좌측의 소파 공간과 자, 우측의 아트홀까지의 폭 사이즈가 삼천사백팔십삼 나옵니다. 칠십육 인치에서 팔십육 인치 티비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. 좌측의 소파 길이로는 삼천이백팔십 나오기 때문에 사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베이지 계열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거실 창도 그래도 꽤 준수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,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남동향이고 앞에가 그래도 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날 좋을 때 채광은 굉장히 잘 들 것으로 보이고요. 환기 또한 굉장히 훌륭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반대로 돌아보시면 싱크대 주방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주방 한번 가보겠습니다. 주방까지 가는 쪽으로 동선 길이가 꽤 되기 때문에 개방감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. 좌측에는 싱크볼, 그리고 우측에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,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계열의 싱크대 색상이고요. 수납 공간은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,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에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키 큰 장 하나 설치하셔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여유 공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반대로 돌아보시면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두 칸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주방 쪽으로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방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방 옆쪽으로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발코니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안쪽으로 보시면 좌측 하단에 수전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워시타워 안쪽으로 충분히 배치 가능한 그런 발코니 모습이고요. 좌측에는 발코니 창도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내부 마감 인테리어는 어, 일반적으로 보통 인테리어, 기본 인테리어 들어갔다 보시면 되는데 가격이 정말 착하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 필요 없이 가격 면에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은 굉장히 넓은데요. 안방 길이가 사천오백에 삼천백오 나오는 안방, 굉장히 넓게 운동장처럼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창문도 두 개나 나져 있는 안방 모습이고요. 안쪽에는 부부 욕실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 거울 수납장 있고요. 상단에 환기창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부부 욕실이 꽤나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식구분이 많으시다면 양쪽 다 욕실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자, 중간방입니다. 거의 안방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삼천백구십삼에 삼천백이십 나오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. 정말 넓게 잘 빠진 방이에요. 자, 이어서 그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과 비슷합니다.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, 우측에 거울 거울 수납장, 그리고 세면대 변기. 자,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구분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은 살짝 아담한데요. 이천이백에 이천육십오 나오는 작은 방 사이즈 체크하시면 되고, 식구분이 조금 적으시다면 이쪽 방을 다용도 공간 또는 드레스룸으로 하시기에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딱 아담한 사이즈의 작은 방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의 신축 쓰리룸 빌라 잔여 딱 한 세대 남은 거 촬영해봤습니다. 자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실평수 스물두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인테리어는 기본 인테리어가 들어갔지만 정말 가격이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. 기존 분양 가격에서 정확하게 구천만 원 할인했고요. 담보대출하고 회사채까지 지원해서 전액 대출 무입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입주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, 무입주 현장 찾으시는 분들 한번 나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산동이 그래도 교통 생활 편의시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, 이쪽에서 거주하신다고 하시면 굉장히 편리한 생활 누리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구해줘내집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해줘내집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